네, 안녕하세요. 정사탭입니다. 네, 오늘은 전해수기를 리뷰하면서 1부, 2부에 이어서 차아염소산 나트륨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자료들을 한번 보면서 어떤 점들을 조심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차아염소산 나트륨은 유한락스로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락스에서 나오는 성분이 이제 차아염소산 나트륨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금물을 분해해서 만든 그런 성분입니다. 네, 여기도 나오죠. 유한락스는 5% 농도의 차아염소산 나트륨 희석액의 브랜드 명칭입니다. 유한락스의 제조 기술을 제공하는 미국 크로락스의 회사명이 락스로 줄임말이 되면서 5% 농도의 차아염소산 나트륨 희석액을 일반 명사로 락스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자, 특히 이제 지금 차아염소산 나트륨이 바이러스를 제거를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자료들이 나오고 있어 가지고요. 저도 지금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이제 지켜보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차아염소산이라는 거는 제가 이제 네이버로도 찾아봤는데, 이 차라는 거는 버금된다, 뭐 다음, 둘째, 뭐 이런 뜻이고요. 아라는 거는 이제 이것도 버금이네요. 누를 앞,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영어로는
Hypochlorous acid.
네, 이렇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주방 후드 청소를 할 때 차아염소산 나트륨으로 청소를 했었는데, 유한락스에서 이 후드를 없앨 수 있는 제품이 이렇게 따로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저도 이걸 사가지고 한번 더 청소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일단은 ppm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는데, 이 100만 분의 1을 ppm이라고 하거든요. parts per million이라고 해서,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은 원래는 뭐 이런 숫자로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부르기가 힘드니까 100만 단위를 이 ppm이라는 걸로 만들어 가지고 조금 쉽게 부르게끔 이렇게 부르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풀어 보면은 이런 식의 수치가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은 더 깊게 파고들면 헷갈리니까 여기까지만. 네, 여기 자세하게 이런 식의 내용들이 꽤 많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 다 기록해 놓을 테니까 자세하게 읽으실 분들은 링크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1부, 2부에서 소개드렸던 전해수 같은 경우에 농도가 지금 0.5에서 2 ppm, 수돗물 소금 탄 거가 이제 하이로 만들었을 경우에 100에서 180 ppm인데, 같은 1리터인데 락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만 ppm인 거죠. 그래서 농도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쨌든 이 소금물로 만든 거는 차아염소산 나트륨이기 때문에 얘는 인체에는 어느 정도 유해할 수 있다. 그 점을 항상 명심하시고요. 사용하실 때는 환기가 필수입니다. 네, 차아염소산 나트륨은 잘 사용하면은 이제 소독액으로 꽤 괜찮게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과일 채소를 살균하려면은 500배를 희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10ppm으로 해가지고 5000배 희석을 하면은 pH 값이 7.23 정도가 나오는데, 이 경우에는 pH가 7 정도가 이제 수돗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500배 희석했을 경우에는 pH 값이 8.17 정도가 나오고 있네요.
여기 나오죠. 수돗물이 pH 값이 6.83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5000배라는 거를 어떻게 맞춰야 되죠? 이게 락스 같은 경우에 5000배라는 게 맞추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아무튼 이렇게 희석을 해서 사용하시면은 꽤 괜찮은 수치가 나오게 되는데 일반인이 이렇게 정확하게 좀 희석해서 사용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 네, 요것도 보면은 청소를 하실 때 환풍기를 틀어놨는데도 현기증이 나고 호흡하기도 힘들고 속도 메스껍다. 그래서 이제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여기 이제 유한락스에서 답변을 한 부분도 있고요. 요것들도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네, 여기 블로그에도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차아염소산 나트륨은 피부 접촉 시 피부 부식성을 나타낼 수 있으며 안구 손상을 일으키고 흡입 시 호흡계에 자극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인후통, 기침, 힘든 호흡, 폐부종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소비자 제품의 경우에 5% 이하로 사용을 하고 있으나 관련 규제는 없다고 합니다. 또한 특유의 락스 냄새와 함께 염소가스를 발생시키며 흡입 시 호흡기를 자극하고 인후통, 기침, 호흡곤란, 폐부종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래서 화학작용이 일어나게끔 사용을 하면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랑 화학작용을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락스로 알려진 차아염소산 나트륨의 인체 유해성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식품의 안전관리 명목으로 이의 사용을 부추기는 행정을 펼치고 있어 자칫 제2의 가습기 살균제 사건으로 번질 우려가 큰 것으로 지적되고 있다라고 기사가 있어요. 요것도 한번 읽어보세요. 네, 여기에 이제 조심해야 될 점들이 잘 나와 있는데요. 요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여름철 수영장 특유의 소독약 냄새, 누구나 한 번쯤 맡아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식당이나 가정에서 소독용으로 사용되는 락스에서도 같은 냄새가 납니다. 이는 락스의 주원료로 표백 기능을 하는 차아염소산 나트륨 중 염소 성분 특유의 냄새입니다. 락스는 화장실 청소나 주방 청소 시 흔하게 쓰이지만은 아주 미량을 희석해 채소와 과일을 세척하거나 섬유 유연제 원료로 쓰이기도 합니다. 자, 차아염소산 나트륨은 여전히 살균 소독 효과가 커서 일반 가정이나 사업장에서 대중적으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어린이들이 무심코 마시거나 피부에 접촉하는 사고가 빈번합니다. 흔히 청소 효과를 높이기 위해 다른 주방, 청소용 세제 혹은 암모니아 표백제가 포함된 제품과 혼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심각한 호흡기 중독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절대 금물입니다. 여름철 수영장 물을 소독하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고요. 피부에 직접 닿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은 널리 알려졌지만 워낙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탓에 자신도 모르게 가스를 흡입해 건강을 해치거나 사용상 부주의로 어린이 피부가 부식되는 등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실내 수영장처럼 물속에 소변이나 산성 성분이 높은 상태에서는 그 위험이 더 큽니다. 가족이 아이들과 함께 흔히 찾는 수영장에서도 염소 노출 수준이 직업적 염소 노출 수준과 비슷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수영장 소독 시 발생하는 클로로포름은 휘발성이 강한 부산물로 발암성이 있고 발달에 영향을 끼칠 정도의 독성이 있으므로 특히 실내 수영장의 경우 환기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네, 학교나 직장 내 급식시설에서 식수를 소독하기 위해서 염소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어린이의 경우에 이제 소량의 염소나 그 부산물을 섭취하는 것으로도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염소 처리된 물을 사용하는 식기세척기를 사용하거나 학교 급식의 채소를 살균하기 위해 염소를 넣는 경우가 있어 생채소를 섭취하는 것 또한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아염소산 나트륨으로 소독한 물로 샤워나 목욕을 할 때 발생하는 증기에도 염소나 그 부산물을 흡입할 수 있고 직접 마시지 않더라도 피부를 통해 일부 흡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한번 쭉 다 읽어보세요. 네, 나머지 기사들도 쭉 읽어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산성과 알카리성에 대해서 산성은 대부분 이렇게 신맛을 나타내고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만들고요. 많은 요리의 필수인 식초도 이제 산에 속하는 거고요. 레몬, 라임, 포도 등도 각각의 과일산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염기성은 대부분 쓴맛이 나고 피부에 닿으면 미끌미끌하고요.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만들고 비누와 식소다라는 명칭으로 판매되고 있는 탄산수소 나트륨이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나머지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요거는 지금 pH에 대한 정보입니다. 네, 요것도 pH, 페아라고 읽더라고요. 네, pH로 이제 수질을 측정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마시는 물도 pH를 조절을 하고요. 그 다음에 농업에서도 활용하고 있고 수족관이나 어항에서 pH 값도 중요하기 때문에 pH도 이렇게 조절을 하고 있고요. 수영장도 pH를 조절을 합니다. 자, 이제 pH 시험지가 이렇게 있는데요. 산성은 빨간색, 그 다음에 알칼리성은 이렇게 파란색. 요거랑 비슷한 느낌의 먼셀 표색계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색상을 보는 표색계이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는 다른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